내게 포켓몬은 파오리 단 한 마리뿐이라고. 가라 파오리! 디지몬 아니냐? 뭐야 저 밤톨. 오, 여기가 내 집이야? 아, 나 여기 있네. 어. 안녕하세요. 오니? 문 안 열어줬는데. 어, 취한무드등 그거 최신 스마트폰 아니야? 그걸로 우리 형의 시범 경기를 보고 있었던 거야? 잠깐만, 그럼 나는 챔피언의 동생의 친구네? 인맥 쩔었고. 어머니, 제 친구 형이 단델이래요. 알고 계셨어요? 관심도 없어 보이는데? 뭐야 취한무드등, 네 가방 너무 크지 않아? 뭐 그 정도라면 형이 어떤 포켓몬을 주더라도 문제없겠네. 우르다, 무슨 일이지? 하색이! 망치 나가신다! 어이, 울타리는 넘어가면 안돼. 꾸벅조름 숲에는 무서운 포켓몬이 살고 있으니까. 주아 취한무드등, 우리 집까지 경주하자. 그 큰 가방을 메고 날 따라잡을 수 있겠어? 그렇게 말해놓고 먼저 가냐? 친구 집이 어디야? 알아, 취한무드등, 호브가 날 찾고 있었다며. 바로 옆집인데 어째서 마을 밖으로 가려는 거야 매. 저 옆에 소년? <laughs> 오, 챔피언이 직접 내려온 거야 여기로? 챔피언이 왔는데 사람이 이렇게 적어? 양! 아니, 부끄러운 새끼가 여길. 너 내가 집에 짜져 있으라고 했냐 안 했냐? 와, 역시 형이야. 옛날부터 지금까지 싸가지가 전혀 없구나. 내가 먼저 가면 문 잠가버린다 이 새끼야. 거기 서라, 진짜 뒤졌다 넌. 자, 어떤 포켓몬들인지 잘 봐도 나와라 쩌리들. 불 포켓몬의 흥나숭, 불꽃 포켓몬 연번이, 물의 포켓몬 울먹이. <laughs> 병신아, 그걸로 우냐? 아유 멍청한 새끼. 야 울었냐? 야 울어? 야 울어? 너가 먼저 고르도록 해. 어차피 나 얘네 안 데리고 갈 거거든. 아, 얘네 파오리랑 교환할 거야. 내 손 잡지마, 그 더러운 손. 그럼 내 파트너는 연번이 너로 정했다. 나도 챔피언이 목표니까 너도 강, 강하게 단련시켜줄게. 아, 잘못 걸렸다. 씨. 형의 시합은 전부 봤어. 그리고 형이 밤에 두고 간 책이랑 잡지도 모두 읽어서 어떻게 하면 이길 수 있을지 잘 안다고. 팍! 호브가 승부를 걸어왔다. 자, 날 이겨줘! 날 이겨줘! 아, 그만 울어! 야, 얘 일부러 안 지려는 것 같은데? 막시기 한 번 더 해.
막치기! 안돼! <laughs> 급소에 매맞아! <laughs> 두 마리나 데리고 있는데 졌네. 나랑 울먹이 너무 강하잖아.
네가 약한 거예요!
형, 나는 더 강해지고 싶어. 그러니까 포켓몬 체육관에 도전하게 해주라.
너는 제발 입 좀 닥쳐라. 그딴 식으로 플레이하면서 무슨 챔피언 뭐 개뿌리. 이 체육관장이 보면은 바로 그냥 무릎을 탁 치고 그냥 공중에서 공중제비 한 여덟 번은 돌아 임마. 오! 포켓몬 연구소야? 뭐니?
짜짜. 내 이름은 매그놀리아란다. 환영한다 젊은 트레이너들아. 박사님, 형한테 우리를 체육관 챌린지에 추천하라고 얘기 좀 해주세요.
저 새끼 왜 들여보냈냐 진짜. 좋아, 결정했어. 너희 둘이 내가 추천하지 않고는 못 배길 정도로 멋진 승부를 보여주면 생각해보지. 못 보여줄 거니까 하는 말이다.
할머니! 감사합니다.
어? 맛있는 물.
아이고 할머니 물까지. 아이고 챙기지 말라니까 정말. 아이 취한무드등 추천장을 받기 위해 나왔어.
물대포! 칵튀. 오케이. 전혀 성장하지 않았어.
져서 기운 빠지지만 역시 넌 내 라이벌이야.
제발 같은 동급 취급하지 말아줄래?
어? 저게 뭐지?
뭔데? 어? 절등별이다. 소원 빌어야지. 오니?
봐봐 취한무드등 소원의 별이야.
소원의 별은 진정한 소원을 가진 사람에게 떨어진다는 전설이 있어. 백억 벌게 해주세요. 백억 벌게 해주세요. 백억 벌게 해주세요.
최강의 트레이너가 되고 싶다. 최강의 트레이너가 되고 싶다. 최강의 트레이너가 되고 싶다. 좋아, 세 번 외쳤으니까 소원이 이루어질 거야.
어, 안 이루어지더라. 내 꿈을 내 꿈을 위한 여행 피카츄. 접속하고 있습니다. 잠시 기다려 주십시오. 닉네임이 부처님이야? 부처님! 야, 부처님이 포켓몬을 점지해 주셨다! 어떻게든. 아, 미친놈아! <laughs> 제라오라를 왜 데리고 와!
이걸로 취무등한테 빗져놨다구리.
젖었다 우리.
오케이.
레벨 너무 높은데?
어, 취한무드등 몇 마리나 잡았어? 나는 최고의 포켓몬 한 마리를 동료로 만들었지.
나도 한 마리 동료로 만들었어.
너가 잡은 건 한 마리 무승부구나. 역시 내 라이벌이야. 따따.
아. 어, 호브 어머니. 어, 내 엄마. 서로 나이 차이 너무 나는 거 아니야? 걱정하지 마세요. 가자. 열차 안돼 이게. 오야, 발 똑같이 맞추는 거 봐. 둘이 뭐냐? 오.
봐봐.
오.
아, 경관 좋았는데 갑자기 지가.
저기 보이는 게 엔진시티야. 저기에 도착할 때까지 얼마나 많은 포켓몬을 만나게 되는 걸까?
드디어 나의 모험이 시작되는 거라고! 취한무드등과 파오리 둘은 포켓몬 챔피언이 될 수 있을... 유령이세요? 저거 레어구리야? 가보자. 다이믹스! 맞짱 뜨자! 오, 뭐야? 오! 야, 대박 커! 어, 동료들 왜 이렇게 세냐? 어? 저 큰 놈이 왜 이렇게 말랑말랑하냐? 야, 족밥 그 자체인데? 아니 뭐야, 족밥이잖아! <laughs> 아니, 크기만 컸어.
들어가.
경험사탕 경험치가 올라간다. 오! 다 먹여봐. 일곱 개. 냠냠. 별로 오르진 않네. 어. 올라가. 오, 여기가 엔진시티야? 와우. 근데 이게 승강기야? 가보자. 올라가. 초코?
왔구나. 엔진 스타디움 개회식이 열릴 장소야.
오니? 체육관 챌린지에 참가하실 건가요? 추천장을 보여주시겠습니까? 우와, 챔피언의 추천장은 처음 보네요.
저도 받았어요.
에? 니 따위가 추천장을 받았다고요?
나는 호브, 단델의 동생이자 미래의 챔피언이에요.
아, 인맥발이구나. 에, 잠시만 기다려주세요. 그럼 원하시는 번호를 선택해주세요. 선택한 번호는 유니폼의 등번호로 사용됩니다. 영영 번. 영영 번이군요. 알겠습니다. 내일 이곳에서 체육관 챌린지의 개회식이 열릴 예정입니다. 참가하시는 분들은 모두 꼬몽을 비즈니스 호텔에 묵게 됩니다. 그럼 푹 쉬면서 힘을 보충해 주십시오. 뭐야 이 이상한 놈들. 비켜. 뭐, 뭐 뭐야? 얘는 뭐 이상하게 생겼냐? 저기요, 제가 방금 방해하시겠다면 포켓몬 승부라고 말씀드렸죠? 별 가짜는 게 뒤졌다. 바위 깨기. 게으름을 피우고 있다고? 뭐야, 파오리 움직여! 오! 설마 레벨이 너무 높아서 내가 못 쓰는? 어, 들었다. 홀리 몰리. 어떡하지?
오케이, 처리하고.
보입니다. 우리의 패배가 들립니다. 우리의 울음소리가.
다들 뭐하고 있는 거야? 말이?
저 그게
너희가 체육관 챌린저를 신경 쓰는 건 알겠는데 방법이 조금 거칠잖아. 나는 빨리 개회식 보고 싶다고.